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본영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에쿠스 이벤트의 응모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위쪽 영상을 통해서 응모 방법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이 차가 이 가격에 딱 나오면은 숨도 쉬지 않고 팔려버린다는 바로 그 수입 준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내구성이 뭔지 바로 보여줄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은 이 가격에 가끔가다 한 대씩 나오죠. 닛산의 알티마 400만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0년에 생산을 한 2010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 알티마 3.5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닛산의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 뭐 국산 준대형 세단에 비해서 더욱더 저렴한 금액으로 내구성은 좋아지고요, 엔진 성능 뛰어나지고요, 승차감까지 만족을 할 수 있다는 바로 그 강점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400만원대로 만나보시기에 쉽지가 않죠. 이게 400만원대로 이 차가 딱 나왔다 그러면은 정말 그냥 순삭이 돼버려요. 요즘 최근 들어서도 이 알티마를 찾으시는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 모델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차량의 내용 좋습니다. 일단 사고가 없죠. 그동안 교환이라든가 판금 뭐 이런 게 들어가지 않았던 무사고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아요. 1년에 10,000km도 주행을 하지 않은 11만 킬로대에서 가격 대비 아주 괜찮은 주행거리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성능이야 뭐 이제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뭐 딱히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490만 원에 국산 준대형 세단보다 저렴하지만 성능은 더 뛰어난 닛산의 알티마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4세대 모델이에요. 4세대 모델 중에서 페이스리프트가 올라가지 않은 모델로 보시면 되는데, 그 페이스리프트가 끝나는 모델과 엔진은 같은 엔진을 사용을 해요. 어차피 명칭 자체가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차체 샤시라든가 엔진은 같은 게 올라가겠죠. 그냥 외관 디자인만 틀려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은 외관 디자인에 변경이 없는 4세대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차가 어떻게 보면 좀 평범하게 생겼지만 이 모델이 되게 질리지가 않아요. 거기다 내구성까지 뛰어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400만원대 수입 준대형 세단 중에서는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실 거고요. 일단 외관에서 양쪽으로 순정 HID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라이트 투명도도 좋아요. 전반적인 컨디션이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모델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굉장히 가격 대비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유지관리하시기에 가장 편리한 실버 바디, 은색 바디를 사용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tread는 약 한 60% 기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뭐 딱히 보이는 게 없습니다. 연식 대비 훌륭한 외관 관리 상태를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리어 디자인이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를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 모델도 테일 램프 디자인이 투명 테일 램프죠. 일본 브랜드 차량들 중에서 이 준대형 세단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 투명 테일 램프 사용하는 차량들이 꽤 있는데, 이 닛산 알티마도 투명 테일 램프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양쪽 테일 램프 중에서 이 조수석 쪽 후미등이 지금 하나가 들어오진 않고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구만 교환을 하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기 전 혹은 방문하시기 전까지 저희가 이 전구 교환을 해놓을 것을 약속을 드리고요. 이 차량이 3.5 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3.5 SL 등급이고요. 엔진은 3.5 엔진을 쓰고 있기 때문에 V6 엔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닛산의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이 한동안 중고차에 굉장히 좀 쌓여 있었어요. 왜냐면은 많이 찾으시지 않으셨으니까. 근데 이 모델이 어느 순간 입소문이 나기 시작을 했죠. 가격 대비 차가 정말 좋더라. 고장도 없고 출력도 괜찮고 승차감도 괜찮은데다가 차 사이즈도 꽤 넉넉한 사이즈다 보니까 실내 공간까지 잘 나오는데 가격이 저렴하다. 이런 입소문이 나기 시작을 하면서 매물이 그냥 쭉 빠져버렸어요. 그러면서 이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중고 매물로 이제 딱 들어온다. 그럼 거의 뭐 한 달 안에는 무조건 다 판매가 되는 모델들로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것처럼 이 주행거리가 짧은데 400만 원대로 매물이 나오면은 거의 기다려 주지를 않아요. 바로바로 그냥 순환이 돼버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알티마 많이들 찾고 계셨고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고 계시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여러분들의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이 나오는 차량이고요. 가격 또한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부탁을 드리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가 올라가고요. 차량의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오토 라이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앞쪽에서 ECM 룸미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순정 미디어 창이 올라가고요. 후방 카메라 이 미디어 창 안쪽으로 연동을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를 연동을 해주고 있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버튼, 밑에서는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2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올라가고, 핸들 양쪽에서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 핸즈프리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연에 10,000km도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11만 2378km, 약 11만 km 정도 딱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인데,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엔진이 너무 좋죠. 엔진이 뭐 이게 장고장, 큰 고장, 전혀 신경을 쓰실 필요가 없는 엔진이에요. 그 정도로 엔진 내구성이 이 동급 세그먼트에서는 뭐 이 차량이 가장 뛰어나다, 이런 말을 그냥 편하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엔진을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게 주행거리가 평균 주행거리보다 지금 짧은 모델이다 보니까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뭐 손때 탄 흔적이라든가, 중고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누가 사용한 흔적들, 이 중고차에서는 쉽게 만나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 모델이 아무래도 사이즈 자체가 뭐 준대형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1열 공간, 2열 공간, 널찍널찍한 공간이 나오면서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500만원 이하에서 수입 세단이잖아요. 그리고 수입 세단을 적정 주행거리보다 짧아지면서 내구성도 좋아져야 되고, 거기에다가 가격이 500만원 이하에서는 사실 괜찮은 모델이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그 부분을 딱 채워줄 수 있는 차량이 이 닛산의 알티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들이 이 차량 보시면 좋아요. 내가 차량 관리 하기 싫어한다, 그럼 고장이 안 나니까 차량 관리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제 승차감을 좀 기대를 하시잖아요. 이 모델의 승차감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 현대 소나타와 좀 비교를 많이 해주시기를 원하시거든요. 소나타보다는 이 시내에서는 조금 더 하드해요. 시내에서는. 근데 고속주행으로 딱 넘어가면은 소나타보다 조금 더 소프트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소나타의 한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중형 세그먼트보다는 승차감이 확실히 이 차가 조금 더 좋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그러거든요. 그리고 엔진 사이즈에 비해서 생각보다 연비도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격만 저렴한 차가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요건을 맞춰놓고 봤을 때 물론 500만 원보다 돈을 더 쓰면 더 좋은 차가 나오겠죠. 근데 500만 원 안쪽에서 꼭 끊어야 된다. 그러면 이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이 모든 조건을 다 맞춰놓고 봤을 때 이 차량 기본적인 내구성까지 다 맞춰놓고 보면은 이만한 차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고 계시고 오늘 저희도 또 어렵게 준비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500만 원 이하에서 최강자라고 불릴 수 있는 수입 준대형 세단 닛산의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 이 가격에 정말 오랜만에 준비를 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차가 기본적으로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은 모델이에요. 가격만 저렴한 모델이 아니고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 않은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렴한 금액으로 괜찮은 주행거리, 괜찮은 내구성, 괜찮은 승차감, 괜찮은 옵션까지 전부 다 기대해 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최근 들어서 정말 문의량이 꽤 다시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정말 빨리 연락을 부탁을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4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